성의 동과 선함 가부 가득한 태양 용서하소서 모든 우상들은 무너지고 주님만 높이는 나라 되게 하소서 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저들의 아픔과 눈물 씻는 주님의 고열 이땅 치유하소서. 성령의 새바라 이땅에 불어져소 주주의 영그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 영광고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백두까지 백두에서 땅의 끝까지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주님 마음 성기는 나라 되게 하소서 이 땅의 주님 교회 위에 하늘의 생기 부어 주소서 열방을 치유하는 주 백성 주님의 군대를 일으켜 주소서. 마에부러서 주의 영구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 영광과 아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열강의 하나님 영광 빛 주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소서